안녕하세요. 국어 강사 송영춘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삼 강 우리 화작의 문제 유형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화작에서는 신유형도 나오지만은 또 익숙한 유형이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지난 시간에 또 공부했던 것처럼 신유형도 지문의 정보를 읽으면 어떻게 풀어야 될지가 다 보이죠. 그러니까 형태는 다르지만 묻는 것들은 보통 비슷해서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어, 구체적인 내용을 시작하기 전에 요걸 다시 보죠. 요거. 그러니까 안다 모른다입니다. 안다 모른다라는 것은 우리 문제 강의에서 집중적으로 다뤘던 내용인데, 어떤 문제에서 모르는 정보가 뭔지 찾아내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모른다는 말은 그 진짜 몰라요 이런 말이 아니고 그 텍스트에 다시 말하면 설명이 읽었냐, 지문에 어떤 소재가 나오거나 아니 문제 소재가 나왔을 때 그에 대한 설명을 읽었을 때 우리는 그것을 알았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설명을 아직 못 읽었다. 얘는 설명을 읽었다. 그래서 문제풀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설명을 읽지 못해서 모르는 것들을 설명을 읽으면서 아는 정보로 바꿔서 그 정보끼리 맞춰서 분석을 하는 것이죠. 근데 이게 문제 읽기를 딱 했을 때 모르는 게 하나만 나올 거라는 보장이 없죠. 엄청 많은 것도 자주 나오죠. 그런 케이스도. 중요한 거는 그건 모르는 걸 다 가져가는 게 의미가 있냐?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모르는 것 중에서 꼭 가져가야 되는 것도 있고 상대적으로 가져가지 않아도 자동으로 해결되는 것들이 있죠. 일단 기본적으로 지켜줘야 되는 원칙이 하나 있는데, 발문을 보고 그 다음에 발문으로 안 채워지면 아래에 있는 성분들을 봐야 됩니다. 발문으로 충분하지 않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 있는 요소들을 봐야 된다. 자, 이 원칙을 일단 기억을 합시다. 자, 이 삼 번 보면은 그냥 무작정 읽으면서 아는 거 모르는 걸 찾는 게 아니고, 자, 하면서 얘기 드릴게요. 위 토론의 입론이죠. 입론에 대한 이해로 가장 적절한 것은 나는 글에서 입론을 가져와야 됩니다. 모르는 정보죠. 입론을 가지고 와야 돼. 근데 생각해 볼 거는 이게 과연 내가 행동으로 옮겼을 때 나에게 충분한 이득을 줄 수 있는가? 지금 이 행동 계획이 내가 그대로 옮겼을 때 나에게 충분한 이득을 줄 수 있는가? 충분한가가 채워져야 여기서 난 끝낼 수 있는 거고, 입론으로 돌아오는 게 충분하지 않다 그러면 다시 말하면 얘로 행동에서는 이득 볼 게 뭐 없거나 오히려 손해라면 아래 나온 성분들, 요소들 봐야 되겠죠.
그럼 이제 묻겠습니다. 입론은 충분한 정보냐 아니냐. 충분하지 않다면 일 번을 봐야 됩니다. 자, 그런데 토론에서의 입론은 굉장히 구체적인 정보에 속합니다. 자, 뭐 토론 이렇게 딱 했을 때 이제 찬성 측 반대 측으로 나뉘어 가지고 서로 막 얘기를 하죠. 얘기를 할 때 일반적인 패턴, 입론에서 자신의 주장을 먼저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반대신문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반대신문이라는 거는 쉽게 말해서 입론의 내용에 대해서 톡톡 치는 거예요. 톡톡 치는 거. 그래서 그게 반대신문이다. 반대신문은 참 재밌게도 만약에 입론을 이렇게, 이렇게 한 사람이 말하는 과정에서 잘못 말하는 경우가 있겠죠. 별로 타당하지 않게 말하는 경우가 있으면 그 내용을 가지고 물음표에, 물음표를 붙여서 아, 한번 환기만 시켜줘도, 야, 이거 이상하지 않아? 환기만 시켜줘도 굉장히 좋은 반대신문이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찬성 측의 입장을 말하는 찬성 측 입론이 있을 수 있고, 뭐 반대 측의 입론도 있을 수 있고, 더 나아가서 그 반론을 또 펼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여기서의 이 입론이라는 정보는, 입론이라는 정보 범위는 굉장히 좁은 범위다. 그러니까 입론에서 내가 돌아와서 <clears throat> 풀어야지라는 것은 굉장히 구체적인 행동 영역이고 충분한 결과를 우리에게 주기 때문에 그만 읽어도 되겠네.